섹시 야마, 반골의 유도왕 등으로 불리며 올해 마흔팔 세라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종합격투기 선수로 활약 중인 오늘의 주인공 추성훈은 과거 연예계의 근육괴물이라고 불리는 김종국을 거꾸로 들어올려 바닥에 내동댕이 친 적이 있을 정도로 엄청난 괴력을 소유하고 있다고 한다. 재일교포이자 운동선수였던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 오사카에 위치한 한인촌에서 유년기를 보냈었던 추성훈은 한국 전국체전에서 유도로 우승한 경력이 있던 아버지로부터 영향을 받아 세 살 때부터 유도를 시작하여 대학생 때 이미 간사이 지역 유도대회에서 삼 연패를 차지하는 어마무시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당시의 국적이 한국이었던 탓에 일본에서 전국대회와 같은 주요 경기엔 참석할 수가 없었다고 한다. 그렇게 차별을 당하며 일본에서 유도를 하던 중 대학교 졸업을 앞둔 추성훈에게 아버지가 일본에선 배울 수 없는 한국 유도를 배워라. 그럼 한국과 일본에서 모두 통할 수 있을 것이다. 한국에서 태극기를 달고 한국인의 기상을 떨쳐라. 라며 추성훈에게 한국행을 권해 이때 여동생과 함께 한국으로 건너와 그렇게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 한국에 온 뒤 부산시청 유도팀에 입단을 하게 되어 이천 년에 코리아 오픈 결승에서 중국 선수를 한판으로 이겨 첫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것을 시작으로 몽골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는 전 경기 한판승으로 팔십일 킬로그램급 일 위를 차지하며 최고의 선수상을 받게 되었지만 당시 일본과 달랐던 한국식 스파르타 훈련과 끊임없이 추성훈을 건드리던 파벌에 대한 불만들이 겹쳐 유도에만 집중하고 싶었던 마음에 삼 년 칠 개월간의 한국 활동을 마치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 국적을 바꾸게 되었는데, 일본으로 귀화한 뒤 곧장 일본의 국가대표가 되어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에 참가해 결승전에서 한국의 안동진 선수를 꺾고 기쁜 마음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었지만 이때 관객석에서 야유가 터져나오며 아키야마가 조국을 외쳤다 라는 기사와 함께 한국인들이 추성훈에게 욕을 하게 되었고, 당시 한국어가 능숙하지 않았던 추성훈이 자신의 사진이 신문 일면에 실린 것을 보고 기뻐했다가 기사 내용을 알게 되자 곧장 표정이 어두워지며 그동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었어요. 난 조국을 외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나는 한국 사람이에요. 귀화는 유도 때문에 했습니다. 라며 슬픈 심정을 토해냈었다고 한다. 어찌됐든 일본에서 여전히 유도 생활을 이어나가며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메달을 놓치고 이천사 년에는 아테네 올림픽 출전까지 물 건너가 곧장 유도계를 떠나 격투가로 활동할 것이라는 발표를 한 뒤 케이원으로 자신의 무대를 옮기게 되었는데, 이천오 년에 한국선수대 세계연합군이라는 테마로 개최되었던 케이원 히어로즈 서울대회에 한국팀으로 출전을 하여 이번에 일본 선수를 핵반치로 티케이오 시켜버리곤 오랜만에 한국 와서 시합해 너무 기쁩니다. 저는 지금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가슴 안에는 지금 가슴 안에 있는 피는 완전 한국입니다. 더 열심히 해서 한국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라는 소감을 밝혀 사람들이 그에게 많은 박수갈채를 보내게 되었다. 이후 케이비에스에서 추성훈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며 추성훈이 한국에서 생활할 당시 한국 국가대표 선발 과정 중 있었던 파벌 문제 및 편파 판정이 있었다는 그의 주장을 알리게 되었고, 이외에도 여러 방송에 출연해 지금은 어떨지 모르지만 그때는 우리 팀이든 타 팀이든 파벌이 있어서 실력이 있어도 안 됐다 라는 폭로를 하여 용인대학교와 대한유도회를 향해 네티즌들이 온갖 쌍욕을 뱉었었다고 한다.
일본의 레슬러인 사쿠라바와의 경기가 끝나고 추성훈이 몸에 오일을 바른 게 아니냐는 의혹이 일어나 그가 경기 전에 크림을 발랐는데 오일 성분이 아니라 괜찮을 줄 알았다고 밝혀 주최 측에서 악의가 없었다고 판단을 했지만 결국 규정 위반 판정으로 인해 경기가 무효 처리되게 되었고, 이후로 추성훈은 사건이 언급될 때마다 모르고 그랬을지라도 나의 행동은 나쁜 것이다. 가족과 팬들이 많이 상처받고 힘들어했다 라며 평생 잘못을 안고 가겠다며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다. 이천구 년 일본의 레전드 모델인 야노시호와 결혼을 발표하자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낮은 추성훈과 결혼을 한다는 사실이 일본 사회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게 되었는데, 누가 보면 추성훈이 야노시호를 납치라도 한 것 같지만 사실 추성훈을 티비로 처음 보게 된 야노시호가 첫눈에 반해 지인들에게 소개를 해달라며 졸랐고 첫 만남부터 서로에게 빠져 이 년의 교제 끝에 그렇게 결혼에 골인한 것이라고 한다. 딸의 이름을 사랑이로 짓게 된 이유는 과거 일본으로 귀화를 결심했던 추성훈은 추에서 아키야마라는 성으로 이름을 바꾼 것이 부모님에게 항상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며 자식에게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해 추사랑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게 된 것이고 한국어를 같이 가르치는 이유라고도 한다. 유에프씨로 데뷔하며 미국으로 떠나게 된 추성훈은 미국에 갔다가 미국 경찰에 의해 두 번이나 불심 검문을 받게 된 적이 있는데, 당시 그를 붙잡은 경찰이 추성훈의 지갑을 보고는 훔친 거라는 생각에 지갑과 여권을 보여달라 했고 따로 의심되는 정황이 보이지 않자 그를 보내주며 여성스러운 지갑은 너한테 어울리지 않으니까 버려라 라는 말을 해 기분이 나빴던 적이 있다고 한다. 과거 길거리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던 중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긴팔을 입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귀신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 이때 그 사람이 추성훈을 지나치며 어떻게 알았어? 라는 말을 남겨 그 후로 귀신이라는 단어만 봐도 매우 불쾌해야 한다고 하며 한 번은 일본 방송국에서 추성훈을 상대로 귀신 몰카를 했다가 깜짝 놀란 그가 곧바로 귀신을 제압하여 몰카가 실패로 끝나게 되었던 적이 있다고 한다. 참고로 이때 진심이었던 추성훈은 상대를 패기 위해 시계까지 풀었었다. 과거부터 노래 앨범에 참여하며 받은 돈을 목포에 위치한 공생원이라는 복지원에 기부했었던 추성훈은 이런 그의 철학이 가족에게도 영향을 미쳐 아내와 함께 포항 지진 당시 오천만 원을 기부하거나 딸인 사랑이 또한 광고 모델료 전액을 다문화 가정을 위해 기부하는 등 가족 전체가 한국과 관련된 선행을 이어나가고 있다. 태극기와 일장기를 동시에 품은 파이터이자 한일 양국의 방송에서 여러 활동을 펼치고 있는 추성훈. 얼마 전에 격투기 선수로서 활동 연장을 선언하며 조만간 다시 링 위에 오르겠다고 밝히기도 했는데, 아무쪼록 나이도 나이인 만큼 몸 조심하고 영원히 멋있는 상남자 추형님으로 남아줬으면 좋겠다.